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 관계 속에서 애정 어린 관심과 무례한 간섭, 그 아슬아슬한 경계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 나눠보려고 해요. 다들 한 번쯤은 경험해 보셨죠? 이게 관심이야, 간섭이야? 헷갈렸던 순간들. 바로 그 미묘한 차이를 깊이 있게 들여다보겠습니다.
자, 이런 말 어떠세요? 들어보신 적 있나요? 아니면 혹시 내가 해본 적은 없나요? 종종 조언이라는 이름으로 훅 들어오는 이런 뼈아픈 한마디가 바로 오늘 우리가 파헤쳐볼 갈등의 시작점이라고 할 수 있죠.
그러니까요. 이게 바로 핵심 지문입니다. 겉보기엔 비슷해 보여도 그 속에 담긴 동기는 정말 하늘과 땅 차이일 수 있거든요. 그럼 우리는 그 차이를 대체 어떻게 알아챌 수 있을까요?
자, 그럼 그 어려운 구분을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건강한 관심과 해로운 참견을 가르는 아주 명확한 선이 있습니다. 지금부터 그 선을 함께 찾아보시죠. 여기 키워드들을 보면 그 차이가 아주 명확하게 드러나죠. 진정한 관심은요, 서로 존중을 바탕으로 의논하는 데서 시작돼요. 하지만 간섭은 상대방의 동의 없이 내 생각과 기준을 일방적으로 주입하는 행위인 거죠.
그러니까 진정한 관심은 단순히 조언을 툭 던지는 게 아니라 함께 탐색해 나가는 과정이에요. 이런 아이라이너도 있는데 이런 점이 좋더라. 넌 어떻게 생각해? 이렇게 대화를 여는 것. 이게 바로 관심이죠.
반면에 간섭의 핵심은 아주 명확합니다. 바로 대화의 단절이에요. 상대방의 의견을 묻는 대신 내 지시를 따르라고 일방적으로 요구하는 거죠.
아니, 근데 이렇게 일방적으로 간섭하는 사람들의 마음속에는 대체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걸까요? 그 숨겨진 원인을 들여다보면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는 전혀 다른 이유를 발견하게 될 때가 많습니다.
사실 누군가를 비판하는 행동은요, 자기 자신의 불만이나 성장의 부재로부터 시선을 돌리기 위한 일종의 방어 기제일 수 있다는 거예요. 내가 지금 우울하고 발전이 없다고 느껴질 때 나보다 약해 보이는 사람을 통제하면서 잠시나마 위안을 얻으려는 거죠.
그렇다면 이 고통스러운 악순환을 어떻게 끊어낼 수 있을까요? 놀랍게도 그 해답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간단한 곳에 있습니다. 바로 안다는 것 그 자체의 힘이죠.
이 3단계 과정을 보세요. 억지로 사과부터 하는 게 아니에요. 첫 단계는 아주 단순한 자기인식의 순간에서 시작됩니다. 아차, 내가 방금 한 행동이 간섭이었구나라고 아는 것만으로도 상대방을 대하는 태도가 조심스러워지고 행동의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하는 거죠. 진정한 변화는 강요가 아니라 바로 이 깨달음에서 시작되는 겁니다.
맞아요. 다른 어떤 외부적인 행동보다도 이러한 내면의 깨달음이 훨씬 더 강력합니다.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변화를 이끌어내는 유일한 촉매제이기 때문이죠. 자, 이렇게 강력한 깨달음을 얻었다면 이제 앞으로 어떻게 나아가야 할까요? 여기서 가장 현실적이면서도 따뜻한 조언은 바로 억지로 바꾸려 하지 말라는 겁니다. 간섭하는 습관을 억지로 누르려고 애쓸 필요가 없어요. 오히려 역효과를 낼 수 있거든요. 내가 잘못했다는 걸 알고 있다는 그 사실 자체가 여러분의 행동을 자연스럽게 바꾸고 주변 사람들도 그 긍정적인 변화를 느끼게 될 겁니다. 그러니까 통제하려 하지 말고 그저 알아차리세요. 아는 것만으로도 그 놀라운 변화는 이미 시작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 스스로에게 이 질문을 한번 던져보면 어떨까요? 오늘 하루 다른 사람을 향한 나의 말과 행동은 과연 어떤 모습이었을까요?